어서오세요. 무슨 일로 오셨나요? 네네. 네네. 잘 안 들리신다고요? 지금 주말이긴 한데 좀 비쌀 거예요. 준비는 하셨죠? 시작하겠습니다. 자, 할게요. 일단은 소독부터 할게요. 네, 다 닦으셨고요. 아우, 내시경으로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. 아, 좀 심각한데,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일단 한번 꺼내볼게요. 한번 꺼내볼게요. Oh my God, crazy! 이게 나오는 게 말이 돼요? 또다시 뽑아볼게요. 하, 지금 이게 이거 투명 귀지인데요. 투명 귀지가 대체 몇 개예요? 아니, 십 년 동안 안 파야지 생기는 게 세 개나 있다니. 십 년에 한 번씩 나오는 건데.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도 딱지잖아. 이렇게 많다고. 아니, 마스킹, 갑자기, 아니, 겁나 어렵네. 이번, 또 뭐가 있는데? 잠깐만. 어, 뭐가, 하나로 봐. 아니, 이걸 볼 수 있겠는데?
좀 남았거든요? 어, 진짜. 이러실 거예요? 아니, 또 쏘가 나오는 게 말이 돼요? 뒷모습만 강아! 그 강아지를 왜 집어넣으셨어요? 아니, 에, 뭐야, 이것도 뭐야? 자크를 왜 여기다 집어넣으셨어요? 계속 갑시다! One hour later. 자, 됐었어요. 한번 소독하고 갈게요. 잠깐만요, 뭐가 또 있어요. 되셨고요. 다음부터 절대 오지 마세요.